안녕하세요, 브라운아이티의 브라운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내용은 여러분들 그래프 차트를 만들 때 단순히 막대 그래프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형으로 된 막대 그래프 차트 만드는 방법 한번 알아볼 텐데요. 단순히 막대 그래프 차트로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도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활용하면 조금 더 가시성을 높일 수 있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주목도를 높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원형의 막대 그래프 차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는 아래 동영상 설명에 다운로드 링크가 있고요. 예제 파일 꼭 다운로드 하셔서 강의 시청하신 후 혹은 강의 시청하시면서 꼭 따라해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 데이터 테이블 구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보시면 이렇게 경쟁사 매출 현황이라고 경쟁사 이름과 그 다음에 매출이 입력되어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이 테이블에서 처음에 어떤 작업을 진행하냐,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매출의 최대값을 구하고 해당 최대값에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사이의 숫자를 곱해서 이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의 최대 범위를 만들어 줄 건데요. 자, 보시면 여기 디 십일 셀, 디 십일 셀에 셀 포인터 위치 시켜주시고 등호 입력하시고 max 입력해 주시고 괄호 열고, 그 다음에 여기 씨 오 셀부터 씨 구 셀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자, 곱하기 일 점 삼에서 혹은 일 점 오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는 일 점 오를 입력해 줄 예정이고요. 이렇게 입력된 백이십구는 완성 예제를 확인했을 때 이 막대 그래프 차트의 전체 크기가 되는 거고요. 또 이 백이십구에 이 매출을 뺀 기준이라는 데이터는 여기 보이지는 않지만 이 투명한 부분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디 오 셀에는 앞서 구한 백이십구 빼기 이 매출에 해당하는 데이터 선택을 해주시고요. 디 십일은 채우기 핸들에서 고정이 되어야 되니까 절대 참조로 바꿔주고 채우기 핸들 더블 클릭해서 채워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블은 경쟁사와 이 매출 텍스트를 합쳐줄 건데 등호 입력하시고 경쟁사 선택해주시고 ampersand 그리고 띄어쓰기 한 칸 입력을 해주시고 다시 ampersand 그리고 매출을 선택해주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 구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채우기 핸들로 채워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쟁사 전체 매출 구하는 건 나중에 차트 입력하고 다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음으로 차트 삽입을 해야 될 텐데요. 자, 차트 삽입 방법은 여기 비 오 셀 동화부터 디 구 셀에 해당하는 사십삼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 삽입 탭 그리고 차트 그룹에 원형 차트 있습니다. 이 원형 차트에서 도넛형 차트 선택을 해주시고요. Alt 누른 상태에서 차트 이동해 준 다음 조금만 크기를 늘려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늘려주고 그 다음에 차트 디자인 탭 데이터 그룹에 행렬 전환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이 정도까지만 와도 대략적으로 어떻게 디자인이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차트 안쪽에 데이터 클릭을 해주시고 더블 클릭하신 다음 이렇게 데이터 요소 서식 작업창이 나타나면 도넛 구멍 크기를 여러분들 원하시는 크기로 바꿔서 차트의 크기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여기서는 저는 삼십 퍼센트 정도로 바꿔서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에 해당하는 이 부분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는 여기 파란색까지 선택된 상태고요. 주황색만 다시 한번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고 채우기 및 선, 채우기 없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주황색 부분 다 선택해서 채우기 없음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구성이 완료되고요. 이 차트 요소 클릭하고 범례는 클릭해서 없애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차트 제목도 수식 입력줄에 등호 입력해 주시고 여기 비 이 셀에 해당하는 경쟁사 매출 현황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 선택해 주시고 여기 차트 요소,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클릭해 주시는데 이렇게 클릭하면 지금 데이터 레이블이 들쭉날쭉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필요 없는 데이터 레이블은 선택해서 자, 각자 모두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하시고 데이터 레이블 서식 작업창에 레이블 옵션 클릭을 해주시고요. 레이블 옵션에서 셀값을 선택하고 데이터 레이블 범위는 여기 가장 아래쪽에 있는 육십팔 동화죠. 동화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값이랑 지시선 표시는 체크 해제해서 없애줍니다. 그리고 동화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 옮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나머지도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고요. 텍스트는 두껍게 설정을 해서 서식 복사 더블 클릭해 주신 다음 나머지도 동일하게 서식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에스씨 눌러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각각의 이 파란색 부분 선택을 해서 채우기를 단색 채우기로 바꿔서 설정을 해주는데 이 색상은 여러분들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서 각각 입력을 해주셔야 구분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자, 노란색 색깔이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진한 초록색으로 바꿔주고 여기는 그냥 파란색으로 놔두고 여기는 이렇게 색깔을 바꿔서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그 제목도 약간 디자인을 바꿔서 이렇게 입력하면 자, 기본적인 틀이 지금 완성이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전체 매출을 더하고 여기에 경, 경쟁사 전체 매출 ampersand 그다음에 씨 십일 셀 다시 ampersand 그리고 천만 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텍스트가 입력이 되는데 자, 삽입 탭 그 다음에 도형에 사각형 선택하시고 이렇게 채우게 해주신 다음 수식 입력줄에 등을 입력하시고 여기 씨 십이 셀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텍스트가 입력이 되고, 자, 윤곽선은 없음, 채우기도 없음 선택을 해주시고, 자, 텍스트는 여러분들 원하는 서식으로 바꿔서 입력을 해주시고 이렇게 배치를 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 완성입니다. 자, 이 방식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일반적인 막대 그래프를 조금 더 주목도를 높이고 가시성을 높일 수 있게 이렇게 원형 모양의 막대 그래프 차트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보면 약간 좀 들쭉날쭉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 매출 선택하시고 여기 편집 그룹에 숫자 오름차순 정렬을 눌러서 안쪽은 작은 숫자부터 바깥으로 갈수록 큰 숫자가 되도록 위치 바꿔주시고 텍스트만 자, 위치를 이렇게 옮겨서 배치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요. 자, 원형 그래프는 보통 백 퍼센트의 비중에서 데이터가 얼마만큼의 비중을 갖고 있는지 구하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이 눈금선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자, 보시면 이 전체 데이터가 백이십구니까 이렇게 십 입력을 해주시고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이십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 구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이렇게 데이터 드래그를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자, 씨 브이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되는데 이렇게 눈금선 대용과 같은 요소를 삽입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로 만들면 이 바깥쪽에 지금 살짝 모양이 이렇게 틀어지긴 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이 바깥쪽에 있는 데이터가 이 안쪽에 있는 데이터에 비해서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어떤 뜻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삽입 탭 그리고 막대 그래프 차트로 놓고 비교를 해보면, 자, 사실 이렇게 보면 대상이나 삼원이나 이렇게 데이터를 봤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죠. 그리고 사실 원음과 대상도 뭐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그런 데이터는 아닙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의 바깥쪽에 있는 데이터가 어떤 실적에 있어서 일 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막대 그래프 차트로 만들었을 때 격차가 크게 보이지 않는 이러한 데이터를 이렇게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로 만들면 조금 더 격차가 많이 벌어진 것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일반 막대 그래프 차트로 만들었을 때 뭔가 극적인 효과가 부족해 보인다라고 하면 이렇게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로 만들면 조금 더 데이터를 극적으로 보이게 만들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원형 막대 그래프 차트 만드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다면 댓글에 얼마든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강의 시청하시느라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엑셀 학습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